예. 우와, 재밌어. 한 번 더 올라가자. 영, 일로 올라가자, 일로. 어디를 가느냐, 상교강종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, 상고개 고개를 라. 안녕. 안녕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,
오, 오.
오, 오늘 요구르트 한잔 했어요. 타. 어, 타. 야! 나 혼자. <laughs> 우와, 매달리기 잘하는데. 한번 해봐. 꿀꿀꿀. 냐오냐.
들어가는데.
알았다고 꿀꿀꿀. 꿀꿀꿀꿀 꿀꿀. 자기야, 한번 태워줘라. 어, 어, 태워줄게. 있어봐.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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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뒤에 태워라, 뒤에. 자기야. 어, 야, 타, 여기 타, 이쪽 타. 선영아, 이거 타. 어, 꿀꿀. 요 자꾸 올라가야 되는데, 선영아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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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밧줄, 밧줄. 봐봐. 자, 한번 찍어. 내 계속 찍어라. 동영상이거든.
음.
선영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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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아빠. 아, 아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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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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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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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이렇게 하는 거는데. 어. 가보자. 우리 저거 타러 가자. 이거. 저거 이렇게 타라고. 이리로 가자. 어, 저거 타러 가자.
빨리 내려와, 리아야.
못하다, 이제. 이 머리 조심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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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선영아, 이리 와봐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잡아. 이거 다리, 다리, 다리 이거 뭐. 잡아, 이거. 어. 아빠 화살에, 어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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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거. 요거 잡아, 요거, 요거, 요거 잡아, 어, 어. 요거 잡아, 이거. 그래, 요거 잡아. 어, 요거 잡아. 어, 어, 으아! 안 돼, 잘 안 돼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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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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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조심. 아빠 이거 탈 거다. 우와! 이거 해보자. 매달리기, 매달리기. 매달리기.
언니 같이 따라가.
오, 천천히, 천천히.
언니 따라가봐.
선영아. 선영아. 동생을 타봐, 동생. 어? 동생 좀 태워줘, 태워줘. 동생 태워줘, 태워줘.
같이 타고 와.
슈! 슈!
언니 같이 내려와.
이야! 우와!
자, 언니랑 올라가자.
오늘 애기, 애기 데리고 와야지, 동생. <laughs>
언니 따라 올라가봐. 언니.
언니? <laughs>
언니 따라 올라가봐.
자기야, 저 애기 언니 일한다. <laughs>
올라가. 언니랑 같이 가자.
손잡고 같이 올라가.
아이고, 더워.
손잡고 올라가, 손잡고.
언니야.
어, 손잡고 올라가세요. 손 꼭 잡아. 손 꼭 잡아. 오. 손 꼭 잡아.
괜찮아, 괜찮아. 가자, 언니 올라가. 가자. <laughs> 얘도 언니를 좋아하네. <laughs>
선영아, 덥다, 이게. <laughs> 덥다.
언니 손 잡아줘.
손잡고 해야지, 손잡고. 어.
같이 가자. 천천히. 하나, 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밀면 안 돼. 밀면 안 돼, 밀면 안 돼. 어, 밀면 안 돼, 밀면 안 돼. 이거 탈 거야?
언니 타라고.
그러면 선영 이거 타. 동생 이거 타라고. 타.
아무거나 타.
어. 이야. 준비, 시작! 우와, 동생이 더 빨리 왔는데.
올라가라.
재밌어. 손잡고, 어.
손잡고 가.
손잡고, 손잡고, 어. 손잡고. 천천히 앞에 보고, 선영아.
천천히. 어쩌, 어쩌, 어쩌. 동생이 잘 못 걸어서 그래.
<laughs> 니도, 니도 이럴 때 있었지.
괜찮아. 더워. <laughs> 동생이 더운가 봐.
<laughs>
같이 가자. 언니야 손잡고 올라가자. 어. 언니야 손잡고 계단으로 가지. 니 왜 자꾸 흘러 올라가노?
오, 흘러 가면 안 돼. 위험해.
어, 어, 위험해.
어, 위험해, 위험해.
어, 위험해.
일로 가면 위험해.
가자. 위험해. 동생 계단으로 가자. 그래. 천천히, 천천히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
오, 전부 떼고 헤딩한다.
어.
오.
<laughs> 아유, 동생 있어야 되겠다, 니도.
<laughs> 아이고, 이뻐.
자, 자, 언니랑 손잡고.
어, 오빠, 오빠가 열아홉이라서.
아.
<laughs>
<laughs> 아.
좀 크죠?
네.
예, 많이 큽니다. 어디 가면 제가 아빠래요. <laughs>
<laughs> 그렇겠네요.
아는 네 살이고.
아이고, 좋아요. 밀면 안 돼, 밀면 안 돼, 밀면 안 돼. 어, 밀면 안 돼요.
언니랑 앉아서 내려와. 타.
다. <laughs>
언니 타. 언니 앉아. 언니 앉아.
앉아, 앉아, 선영이 앉아.
아무 데나 앉아.
선영이 앉아, 앉아, 앉아.
앉으세요. 같이 내려올까요?
앉으세요. 앉으세요.
저쪽에 앉을 거야?
<laughs> 장난친다.
<laughs> 어디로 앉을 거야?
<laughs> 어, 동생처럼 앉아봐.
출발! 출발!
출발.
자, 출발!
출발.
하나, 둘, 셋, 출발!
출발. 오, 빨리 와. 안녕.
아, 뭐 말할 건데 좀 먹여야겠다.
어, 물 좀 밀어. 매달리기. 선생님, 매달리기, 매달리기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물 좀 먹고, 물 좀 먹고, 물 좀 먹고, 물 좀 먹고, 물 좀 먹고. 그래, 물 좀 먹고. 응. 계속 돌아가네. 선영아. <laughs> 오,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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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 어.
언니랑 같이 올라가.
올라가자.
선생님 몸에 손 좀 풀어봐야겠다.
어. 오, 손잡고.
<laughs> 어, 손 잡고 가자.
천천히.
어, 천천히, 천천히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, 그래.
천천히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
아니, 어디가, 어디, 어디가.
<laughs>
언니야, 저기 앞에 할머니한테 가. 할머니한테 계단으로 가자.
일로 가자. 어, 밀면 안 돼.
또 거기서.
손잡고 와야지, 손잡고. 손잡고, 선영아.
손 잡고.
손잡, 어, 밀면 안 돼. 땡기면 안 돼.
천천히. 어, 천천히. 어? 아야, 아야, 안 돼. 아야, 아야. 아, 머리 삐.
아야야야, 안 돼. 아, 핀.
복제. 자, 언니랑 같이 올라가. 언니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한 발짝, 손잡고 올라가야지, 선영아. 선영아, 애기 손잡고 와야지, 동생. 손잡고 올라가야지. 일로, 일로, 일로.
<laughs> 혼자도 힘들어요.
<laughs>
천천히. 덥다, 어쩌면.
오, 저로. 저쪽으로 가래, 선영이 보고.
자, 한 발.
원래 저희가 땀이 많아가지고.
저희도 그래요. <laughs>
뽀뽀할란다. <laughs> 이거 참.
아니, 앉아서 내려와.
앉아, 앉아, 앉아.
앉아.
앉아. 앉아.
자, 내려오세요. 출발!
출발.
출발! 잠이 오나, 잠.
잠이 오는 거야. 이야!
잠이 오는 것 같다.
잘 내려왔네.